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손 한번 안 됐어?
예.
자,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밖에. 자, 여러분 지난주에 방송 보셔서 아시겠지만 수소특집 일 탄이 끝났고요. 오늘 수소특집 이 탄 방송을 하러 이곳에 왔습니다. 어디죠? 예.
예, 오늘 그 수소경제를 이끌어가고 있는 울산에서 수소경제를 만들어갈 자동차, 현대자동차의 수소공장을 방문해서 또 수소공장을 책임지고 있는 분을 만나서 어, 수소 자동차가 미래 자동차가 될 것인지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가운데 계신 분이요.
예, 예.
여러분 깜짝 놀라실 텐데요. 울산 현대자동차에서 수소자동, 수소자동차의 전문가, 수소자동차는 나만큼 하는 사람이 없다! 라는 그런 전문가를 바로 이 자리로 모셨습니다. 여러분, 박계일 차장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만, 오, 예, 저만 오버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일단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 하시죠.
자,
카메라.
예, 저는 현대자동차 그 수소 전기차 전용공장 총괄 박계일 차장입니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아까 그 공장을 둘러봤는데, 어, 저 이제 저 공장이 전문 공장으로서는 세계 최초가 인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생각보다 작아요. 한, 그 전체 지- 종업원이 한 스무 명 정도 근무하고 있고, 이제 그거, 그 공장 전체를 총괄 관리하는 분이죠.
그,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이제 다른 공장 같으면 공장장인데, <laughs> 예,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저, 딱 봐도 공장장 분위기가 아니시고요. 예, 제가 봤을 때 이게 저 아이티 쪽으로 자꾸 가서 그런가 그 수소자동차 그냥 전문가 느낌이 확 좀 들거든요.
어, 그렇죠. 예.
예.
그 이제 요 수소, 이 자, 수소 자동차, 수소 전기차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아직까지 좀
예,
예,
생소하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수소자가 어떤 것인지 뭐 이, 우리 시민들이 알 수 있게 편하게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예. 예, 예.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말씀해
예,
예.
주시죠.
예,
어, 수소 전기차는 어, 기본적으로 저희가 지금 전기차에 대한 부분은 이제 국민 여러분께서
예, 예,
예.
많이 이제, 이제 인지를 하고 계십니다.
맞죠. 예, 많이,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알려졌습니다. 예.
전기차라는 건 어떤 건지 다 알고
예,
네, 네,
계시고요.
그렇죠.
네.
예.
예, 예.
어, 수소 전기차는 전기차에다가 한마디로 수소를 이용한 발전기가 하나 더 들어가 있다라고
네. 아.
예, 예, 예.
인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럼 수소차에 대해서 더, 이거 전기차보다 업그레이드된 훨씬 더.
예, 그렇죠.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전기차는 기본적으로 전기 콘센트를 꼽아서 충전을 해야만 사실 달릴 수가 있는데 수소 전기차는 수소만 짧은 시간 안에 충전만 하면 그걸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이용해서 전기를 발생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저, 전기를 만들어서 그 전기로 그 자동차를 굴러가게 하는,
아.
예, 맞습니다.
예, 그런 차다.
아, 그렇군요.
예. 자, 근데 이제 우리 저 현대 자동차가 그래도 이게 저 수소 자동차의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어떤 뭐 저 상당한 그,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네. 예, 맞습니다.
그죠? 근데 뭐 이 사- 세계 최초 뭐 이런 것도 있다는데 어, 뭐 어떤 거지요?
예.
뭐 이야기 좀 해주시죠.
어, 그 이천십삼 년도에 저희가
예, 예,
예, 예.
세계 최초로 수소 전기차를 최초로 양산을 해서 일반 판매를 시작을 했습니다.
예, 양, 양, 아, 양산에 이제 팔아서, 그 만들어서 팔기 위해서 만들기 시작했다.
예, 그렇죠. 그 전까지는
예.
예, 예, 예.
어떤 그 연구개발용으로만 차를, 그렇죠.
아, 그냥 샘플 형식으로? 예, 예, 예.
사무실, 아, 연, 연구실에서 이제 주로 있었는데 그것을 이제 상업용으로 만들어서 팔기 시작했다.
출품을 하다가, 예, 그렇죠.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최근에 그 작년 이천십팔 년도에
예, 예.
네네.
그 판매를 개시한 넥쏘 모델은 세계 최초의 에스유브이 전용 모델입니다.
네.
아,
아, 에스유브이 전용 모델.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 다른
아.
예,
업체들 대비해서
예.
예.
저희가 선두를 지금 달리고 있고요.
자, 자, 그러니까
네네.
네,
이제 이게 이 최초 양산된 그 수소 자동차는 기존의 자동차에서 수소 그 연료 전지나 이런 것들 어, 부품을 얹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좀 약간의 가공된 형태로 만들었는데, 이 지금 현재 넥쏘, 넥쏘 이 자동차는 수소를 위해서 현대자동차에서 야심차게 개발한
네, 그렇죠. 예, 네, 예, 맞습니다.
아.
오직, 오직 수소를 위한 자동차다.
예,
예, 예, 예.
그게 이제 또 세, 세계에서 최초의 그 수소 전용차다. 이런 말이죠.
예, 맞, 예, 맞습니다.
이건 대단한 거네요.
아. 어, 이건 진짜 대단한 거죠?
예, 어, 예,
예, 예.
현대자동차가
예.
예,
그 천구백육십칠 년에
예,
육십칠 년.
예, 그 창업 이래로
예. 예.
예,
사실은 내연기관차나 어떤 전기차나 이런 거는 선도 업체들을 따라가는 형식이었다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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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죠. 기존 해외에 있는 이런 업체들을.
수, 예, 수소전기차는
예.
예.
선두를 하는 그런 형태로 지금
아,
아,
바뀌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 이게 그게 이제 지금 이제 그, 그 내연기관 뭐 그 깔, 그 휘발유차다 뭐 이런
그렇군요.
예,
차들은 그 어떤 그, 그 이 뭐 공식화된 그 이게 있다 아닙니까, 그죠?
예,
뭐 이 차를 이렇게 한다 여기 있는데 지금 현재 수소차는 그런 게 없는 거죠.
네.
예.
지금 현재 아직까지 그 수소 연료 영, 여- 그 수소 전기차에 대한 그런 그 세계적인 기술 표준은 아직 정립되지 않은 상황이고요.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그 표준 없이 지금 현재 양산이 된 상태군요.
네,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지금 현재 세계적으로 그 통일된 표준이 없는데
아, 예, 예.
예,
예.
이제 울, 울산에서 이 현대자동차에서 만든 렉소로 세계 표준을 만들어 가겠다 이런 야심을
예. 아,
예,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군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 렉소가 많이 팔리고 많이 이용돼서 이 그 이 한국에서 만든 차가 세계의 표준으로 수소차의 표준으로 자리 잡아가겠다 이런 야심을 가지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런 거는
예, 예.
아.
그러니까 이 빨리 이 좀 양산이 더 많이 돼서 세계 사람들이 많이 활용하면은 이제 이 모든 사람들이 우리 현대차의 수소 차량 기술료를 주면서 로열티를 주면서 차를 만들어 가는다는 거 아닙니까?
예, 네, 예, 맞습니다.
그 이건 엄청나게 중요한 거네요, 그죠?
그렇죠.
아.
예, 어.
어, 근데 지금 수소차 제가 봤을 때 그 한 바퀴 이거 저희 견학을 했거든요. 어, 저 전문가가 되신 것 같지 않습니까?
예, 더 저보다 전문가예요.
오, 예, 예.
예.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예, 예.
오.
그 이제 이게 이제 문제는 문제는 이제 가격이 문제이다, 그죠?
예, 예. 아, 그렇죠.
이게 지금 언제 얼마 정도 되죠?
지금 현재 저희 판매가가
네.
예.
그 칠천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칠천이백이십. 예,
예, 그러니까
아,
예, 예.
웬만한 그 차들 대비하면 굉장히 고가의
그렇죠. 예, 최고급차죠.
제,
예, 차입니다.
예.
제네시스급이다, 그죠?
예,
그렇죠.
예, 예,
제네시스 정도.
네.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걸 지금 그, 그 상태로는 뭐 좀, 어, 해서 정부에서 많이 좀 지원을 해주죠.
소비가 안 되니까. 예.
예.
어떻습니까?
작년까지 정부 지원금하고 지자체 지원금을
예.
예, 예.
합하면 한 삼천오백만 원 정도 됐습니다.
예.
어, 그럼 절반 정도 지원해
그러니까 저, 저,
예, 절반 정도의 지원을 받고
주나요? 어, 어, 예, 예.
정부, 정부에서는 얼마 정도 했죠?
정부에서는 이천오백만 원을 했고요.
이천오백만 원 했고.
이천오백만 원.
예, 지자체별로는 한 천에서 천백오십 정도에서 그건
아, 지자체마다
아, 예.
지자체마다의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조금씩 약간의 차이는 있군요.
예.
네.
아, 천에서 삼천백오십
예.
예.
네.
정도.
예.
근데 이제 그, 그렇게 해서 칠천오백, 아, 칠천만 원 정도 중에서 한 천, 삼천에서 삼천오백 정도를
오백만 원.
네.
이제 지자체, 아니, 그, 저, 정부 지원이고,
예.
네.
그럼 실제로 이제 한 삼천만 원 정도면은 살 수 있다 이거네요. 그죠?
예, 고객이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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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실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그럼, 아, 그 정도면은 좀 가격 경쟁력이 좀 있을 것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은데요.
예.
같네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저, 이 작년에 우리 여기서 만든 차가 몇 대 정도 되죠?
저희가 현대자동차가
예.
예.
이천십팔 년도에 생산한 넥쏘는
네.
예.
그 천 대를 생산을 했습니다.
아, 천 대요?
작,
예.
어, 예.
작년에, 어, 예.
작년에 그 초기에는
네.
예.
그 내수 국내 기준 보조금이
네.
예.
초반에는 오백 대밖에 안 됐습니다. 삼백 대, 삼백
아, 기준이,
아, 예, 예, 예.
대에서, 예.
아.
어,
그런데 작년도 이제 추경 예산을 통해서 칠백 대까지로 저희가 늘렸고요.
어, 아, 예,
그 대수를 다 만족을 시켜서,
어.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판매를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천 대 정도 했고, 그럼 원래는, 원래는 지금 몇 대 정도 예상하고 있죠?
올해는 저희 현대자동차 목표로 하고 있는 게 육천삼백 대 이상을 지금 판매를
육천삼백 대.
그럼 차, 차장님, 저 제일 많이 소비되는 도시가 울산이긴 할 텐데 다른 지역도 어디가 또 그다음 많은가요?
하겠다. 예.
울산 다음으로.
어, 울산이 가장 많고요.
예, 예.
울산이 독보적으로 많습니다.
아, 그렇죠.
예.
아,
그 다음에 그 창원,
예, 예. 창원.
창원.
네, 서울. 서울 같은 경우는 예전에 기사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배정 대수가
네. 예.
예.
세 대 중에 세 대를 받아갔어요, 초반에.
세대요?
예.
아, 예, 예,
그 중에서
아, 네.
예.
정부 기관이 한 대를 또 가져간다 해서, 예,
기관에서 한 군데 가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일반 그 배정이 너무 적다 해서
음, 음,
아.
좀 언론에 좀 한번 나왔던 적이 있는데요. 어쨌든 좀 울산 빼고도 다른 지역들에서도 많은 지원 하시, 해주시면 저희가 그만큼 보답으로 열심히 생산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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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습니다. 이 많은 좀 관심 가져야 될 것 같네요.
예, 차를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원래 근데 육천 대 정도인데,
예.
네.
지금 현재 이제 저 정부 지원금이 예상된 거는,
지금 현재까지 정부 지원금이 확정된 건 지금 사천 대밖에 안 됩니다.
예, 사천 대.
아,
한 이,
아쉽게도.
그렇군요. 예.
이천 대 정도가 이제 추경이나 이런 걸 해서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바라는 거는
지원이 되는데, 예, 예,
예.
이제 추경 지원이 되면 또 그만큼 더
예.
예.
판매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네.
아, 그렇군요.
어, 그 이제 요, 여기 되면은, 어, 지금 현재 이제 올, 올해는 육천 대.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한 이천삼십 년 정도에는 오십만 대를 양산해서 뭐 수출도 하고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죠.
예. 네.
그죠?
어, 그렇죠.
예. 그럼 이 지금 이제 이게 문제가 이제 이게 저 수소차를 만들긴 만드는데 수소를 충전할 수 있는 게 충전소가
그렇죠. 그게 되게 중요하죠.
네, 그게
문제죠.
예, 예.
수소 충전소라는 게
그죠?
네.
예, 예.
사실은 한 개를 건설하는데 약 삼십억 정도가 지금 소요가 됩니다.
오, 예.
아, 예.
그리고 또 그 님비를 일으키는 또 혐오 시설로 지금 돼 있습니다.
오. 아, 혐오시설로.
아,
예, 그런데 사실은 수소 충전소라는 데가 엘피지 지금 충전소가 지금 곳곳에 지금
예.
예, 맞습니다. 되게 많죠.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사실 그 개념과 동일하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어떤 그 보통 일반 그 국민들께서
예.
예.
수소하면 수소 폭탄만 자꾸
그렇죠.
예,
자꾸.
예,
예,
예, 수소 배운 게
예, 네,
예.
연관되는 단어가요.
그렇죠.
예.
수소 폭탄밖에 몰라요, 저희 시민들은요.
네.
예.
그래서 그 사실 우- 저희가 쓰는 수소하고
예, 예. 예.
예.
수소 폭탄을 만든 수소하고는 전혀 차원이 틀린 수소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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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차원이 틀린 수소고요. 그 다음에 그 기본적으로 수소가 불이 붙으려면 조건이 있는데
예.
예.
일반 대기 중에서는 사실 수소가 불이 붙을 수가 없습니다.
안 그래도, 안 그래도, 안 그래도 뭐 이게 저
예.
네.
수소차하고 그 가솔린차하고 뭐 이 열 그 화재 나왔더니 뭐 저 가솔린차는 막 폭-
예.
바로, 예,
폭발하는데
네.
폭발하고.
수소는 막 그냥 그대로 괜찮다.
예,
예,
분출되고, 예, 예.
분출되고
예, 예, 예.
분출되고 사라지는
사라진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그런 이야기를, 예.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그런 거예요. 그냥 수소 그러면 차가
예.
예.
터질 거다.
네. 절대 안 터집니다.
그런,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여러분 절대 안 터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 지금 이제 충전소가 삼십, 삼십억 정도 드는 것도 문제지만은
예.
네.
뭐 어쨌든 그래도 수소차가 생산돼 굴러가려면 충전할 데가 없, 없잖아요, 그죠?
예.
예.
지금 현재 울산에 몇 개 있죠?
지금 현재 이번 달에 한 개소가 더 열어서 총 네 개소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어, 네 개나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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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예.
있습니까?
있죠?
지금 저희 매암동에 현대자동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매암 충전소가 있고요.
어. 매암 충전소,
예.
매암동에, 예.
예.
그다음에 중공원 남문 쪽에 옥동 충전소가 있습니다.
예.
아, 옥동 충전소가 있고요.
예.
아, 그 중공 말고 대공원 남부 쪽에.
그리고 대공원.
아, 대공원 남문
예.
예, 대공원 남부 쪽에, 예,
쪽에. 아, 예,
네.
옥동 충전소.
예. 옥동 충전소, 예.
옥동 충전소가 있고 그다음에 연암동에 연암 충전소가
예.
아, 연암동에,
있습니다.
북구청, 북구청 부근입니까?
예, 북구청 근처입니다.
아, 북구청 쪽에 있는
예, 그렇지, 예.
예.
충전소 세 개.
예.
그리고 최근 가장 최근에 연 게 이제 웅촌에 한
예. 예.
아,
개소가 더
아.
웅촌까지.
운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아, 네.
이거 지금 나머지 세 개는 어디서 운영하는 거죠?
각 개인 사, 사업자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하는 거고.
어, 그럼 누가 이제 하겠다고 와서 낸
예.
어,
겁니까?
예, 근데 이쪽 충전소들이 수소 충전만 하게 돼 있는 게 아니고요.
예.
예, 예.
예.
그 병합입니다.
아, 가스,
아.
예.
엘피지를 하면서, 아, 아,
엘피지, 그 다음에 가솔린 경유를 같이 하는 데다가
아, 다 같이.
아, 그렇구나.
수소
예,
아, 거기다
충전소를 더 추가를 한 겁니다.
예.
추가해서, 아.
예.
그 지금 이게, 자, 이제 우리가 수소차가 이제 빨리 그, 저, 저, 이거, 저, 보급이 돼서 수소차가 이제 이거 대세가 되면 좋겠는데, 이제 주로 이제 그 이야기가 전기차도 이제 뭐 그렇게 같이 가야 되지 않냐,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수소차하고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실 그 또 이 트럭이나 버스나 기차 이런 거 대형 그 차량들은 수소차가 유리하지만은
네.
네.
경차.
승용차 같은 소형차들은 뭐 전기차가 유리하다.
네.
뭐 그런 이야기도 있고. 그래서 지금 뭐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이, 이 자동차가 아니라 기차, 수소 기차부터 먼저 이렇게 개발하는 걸 알고 있거든요.
예.
좀 어떻습니까?
어, 저희 현대자동차가
예, 예,
네.
그 승용 모델에만 그 연료전지, 연료전기 시스템, 수소전기차를 적용하는 게 아닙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수소 버스도 하고 있고요.
예. 버스,
버스도, 어,
예, 그 다음에
아, 예, 예, 예.
어, 어.
트럭, 말씀하신
트럭, 예,
아,
트럭도 하고
트럭,
트럭도요?
있습니다. 예.
아, 예.
그리고 일반 그 소형 발전 시스템도 수소, 어차피 발전기만 따로 떼놓으면
예.
아,
저희가 일반 전원 공급할 수 있는
아.
아, 그거만
아,
예, 발전 시스템도
발전,
그렇군요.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발전소가 돼버리네.
예, 예.
예, 예, 예,
아.
그걸 활용한 여러 가지 산업적인 부분을 저희가
예, 예. 예.
예, 예.
예, 산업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그, 아니, 이제 자동차만 하는 게 아니다.
그렇군요. 예,
예.
예, 아, 그러네요.
예.
예, 예.
근데 저는 하나만 저 수소자동차 저 우리 박사님한테만 여쭤보면 수소자동차, 전기자동차 그러면 본인은 어떤 차 타겠습니까?
네. 네. 아, 저는 수소 전기차 탑니다.
뭐, 뭘, 뭘
아, 그렇습니까?
네.
어떤 이유가?
때문에 그러죠?
예. 난 이래서 수소자동차다라고 얘기하는 이게 있다면.
어, 기본적으로 전기차는 일단 충전을 해야 되는 대기 시간이 너무 깁니다.
네.
아,
아, 대기 시간이 좀
저희가
예, 예.
길다.
급속 충전을 하더라도 약 사십 분 정도,
음, 음,
네, 네.
그 완속 충전을 하게 되면 거의 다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를 충전을 해야 되는데
아, 네.
예.
수소 전기차는 딱 오 분만 있으면 됩니다.
오 분.
아, 오 분만.
어,
저희가 일반 그
예.
어,
네.
가솔린이나 경유를 넣더라도 한 사, 오 분 정도
그렇죠.
예, 예,
비슷하죠.
걸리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거랑 비슷하기 때문에 일반 충전소만 있으면,
예,
아, 충전소만 좀 많이 나와 있으면.
예, 있으면 저희도
예.
아.
당연히 수소차를 타야죠.
예. 근데 여기서 혹시 전기자동차 만드시는 지금
아.
네.
박사님 같은 분이 있잖아요. 관리자 하시는 분.
예, 예.
그분도 수소차가 낫다고 그럴까요?
아, 당연하죠.
<laughs> 아, 그렇군요.
아니, 원래, 원래 이제 육천 대 그 생산 목표 아닙니까, 그죠?
네. 네. 예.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건 저, 아까 그 우리가 저 공장을 갔다 왔는데, 이게 뭐, 뭐, 이거 저 다른 데는 컨베이어 벨트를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그냥 뭐 수작업 비슷하게 옮겨가면서
예.
예,
네.
그렇게 하더라고요.
되게. 예.
그게 지금 이제 어떻습니까? 이게 저, 그 미리 만들어 놓고 파는 겁니까? 주문 받아서 만드는 겁니까? 어때요? 예.
현재까지는 주문 생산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문 생산으로. 어,
아, 주문 생산.
네.
어.
아, 그렇군요.
그 지금 저 주문 얼마 정도 되죠?
주문은 한 삼천 대 이상이 있는데요.
아.
예.
음.
저희가 막 생산할 수 없는 게 좀
그렇죠.
어, 어.
아까 말씀드린 충전소가 너무
아,
그렇죠. 예, 예, 예.
적어서 <clears throat> 저희가 생산을 한다고 해서 사실 그 차가 운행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 아, 예,
예, 충전하러 여기까지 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예, 예.
만약에 딴 데서 사서.
그래서
예.
예.
그 충전소 확충 실태를 보고 저희가 어느 정도 지금 그
아, 그렇군요.
아, 그런, 그런 것들을 이제 봐가면서 생산을 하는데, 지금 현재 그, 뭐, 이거 저 주문 받았다 해야 되나?
생산량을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거 얼마 정도 되죠?
한 삼천 대 정도 지금 돼 있습니다.
삼천 대 정도 되고.
네.
근데 위원장님 주문하실 생각 혹시 있으세요?
어, 아이고, 뭐 좀 고민해봐야지.
<laughs> 지금 현재 타고 계시는 차가 뭐죠?
아니, 뭐 됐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아니, 근데, 그, 저, 이게 삼천 대 중에 삼천 대 정도를
알겠습니다. 예.
네.
거의 대부분 이제 저 지원, 정부 지원금 받아서 이제 이렇게 신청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대부분은
예.
어, 예,
저희 지자체 지원금을 받아서 정부 지원금을 받아서 하는데
예. 네, 네.
예.
간혹 가다가
네.
예.
나는 지원금도 필요 없다.
어, 예.
아, 그냥 밖에 빨리
차만 빨리 달라.
어,
예, 예.
달라.
어, 예.
돈 가격 그대로 주,
오.
아, 칠천만 원.
주시고, 예.
자기가 통차 다 내겠다.
네.
어, 그 왜,
하시는
어.
왜, 왜, 왜 그래요?
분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
아마 얼리 어답터이시지 않나.
아,
네.
어.
성질이 좀 급한 것 같아요.
오, 그렇죠. 예. 아, 뭐 지금 필요 없고 나는 내가 타고 싶어서 타는 건데
<laughs>
예.
굳이 뭐 남 돈 필요 없다.
네.
예.
아, 그런 멋진 분들 계시는군요.
어, 어쨌든 그 우리 저 수소차 생산을 뭐 책임지고 계시는데 원래 뭐 육천 대,
네.
네.
육천 대 해가지고 정말 울산에도 어 뭐 뭐 천 대 이상이 좀 빨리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또 기본이 돼서 내년에 더 점점 더 많은 수,
예, 예, 맞습니다.
네.
수소차가 그리고 그래 그걸로 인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수소 뭐 저 가정용이든 이렇게 뭐 그 공장이든 발전용으로 쓰든
네.
예, 예.
그렇게 하는 어떤 수소 경제 시대가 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대통령도 왔, 어, 가, 오셨어요?
아, 얼마 전에 울산에 오셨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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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그 저희가 전시한 그 실차 모형이 그때 당시에 전시됐던 모형 그대로입니다.
음, 그래, 그렇죠. 예, 그때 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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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티비에서 봤던 모델.
예, 지금도 영상 찾아보시면 바로
예, 예. 예,
음,
나옵니다.
예.
예.
네.
오늘, 예,
자, 어쨌든 여러분 저 세상이 바뀌어가고 있고 이제 에너지도 수소로 변해야 되는 시대가 왔다라고 이미 공부가 됐고요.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일상 속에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는 자동차마저도 이제 수소 에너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제작하는 곳에 직접 이렇게 와봤습니다. 그래서 전문가한테 얘기를 들었는데요.
예.
위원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아니, 오늘 그, 그 좋은, 에, 저 관람도 해주시고, 또 이렇게 또 시간 내서 이렇게 또 티비 출연도 <laughs> 해주셨는데, 어, 정말 이제 수소차, 수소 경제로 가는 데 있어서, 뭐, 이, 뭐, 이, 앞으로 시, 자, 현대자동차 이, 어떻게 하겠다든지, 아니면 시민들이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든지, 그런 거 있으면 한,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예.
예. <laughs> 예. 끝에 한마디, 예, 한 말씀 하시죠. 예.
예, 수소 전기차는 굉장히 안전한 차입니다.
예. 어.
네.
절대 폭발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한번 짧은 충전 시간 안에 굉장히 긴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 차 많이 구매를 해주시면 저희가 구매해 주시는 만큼 생산해서 만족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아, 예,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예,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예. 어, 오늘, 어, 정말 그 좋은 시간이 됐던 것 같고요.
네, 네.
어, 이 수초, 수소차 생산은 뭐 제가 볼 때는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만, 어, 얼마든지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그 이 기술력이나 그 어떤 그 노하우나 그리고 이거 저 이 장비나 이런 것들 갖춰져 있는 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또 이 또 충전소 문제가 좀 시급하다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네, 네. 네, 맞네요. 네.
어쨌든 빨리 충전소 문제가, 어, 해결되어서 수소 경제로 가는 그런 출발점이 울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어쨌든 여러분 감사하고요.
예.
오늘 끝에 마지막 구호는 현 수소자동차 외쳐주시면 제가 넥쏘로 하면서 넥쏘 화이팅을 하고 끝내죠.
음. 어. 오케이. 예, 그럽시다. 예, 예, 예.
수소자동차 하면 넥쏘 화이팅으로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자, 시작!
수소자동차
넥쏘 화이팅!
넥쏘!
화이팅!
자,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